네, 아, 확신의 삶 소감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사실 지난주에 못해가지고 패스할 줄 알았는데 <laughs> 아, 예, 모두 다 하시니까 예, 긴장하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우선 제가 신청하지도 않았고, 네, 그 다단계적인 느낌으로 그것도 거쳐서, 예, 어, 좀 어느새 삼공부 신청자로서 어, 뒤에 이제 좌석에 앉아 있었던 저를 좀 발견을 했었는데요. 처음에는 내가 여기 왜 있지? 하는 <laughs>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것도 잠시였고요. 어, 사실 음, 확신도 없고 또 주님께 바라는 것만 있고 막 이렇게 저에게 좀 음, 자신감도 사실 많이 없었던 제가 어, 제가 그냥 늘 바라는 것만 있었던 것 같아요. 하나님께. 예, 늘 바라는 것만 있고 어, 왜 주시지 않고 이렇게 계속 계시지? 라고 하고 있었는데 어, 결국 보니까 돌아보니 결국 계속 저는 하나님께 계속 공급받고 있었다라는 걸 좀 생각했던 시간이었고요. 또한 제가 음, 그냥 마냥 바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무엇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지, 무엇을 해야 할지 꾸준하게 주님께 시선을 두고 관심을 두고 어, 그러고 있어야 했다라는 것을 좀 깨달았던 좀, 어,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또 훈련과 또 주님을 향한 또 선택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배우면서 차곡차곡 제가 그리스도인답게 변해가야 한다는 것도 어, 배웠던 시간이었고요. 어, 제 개인적으로 어, 의지하지 않고 저만 생각하면서 혼자 어, 걸어왔던 제 어깨에 있던 모든 짐들, 그런 것들을 좀 다 내려놓고 주님께 의지하면 안 될 것이 없다는 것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아직도 저는 동일하게 육신의 삶과 또 영의 삶을 오락가락하면서 살아갑니다. 어, 앞으로도 그 삶은 아마 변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최대한 어, 매일매일을 주님 닮은 삶으로 선택해가면서 어, 그렇게 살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었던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여러 사단의 방해와 건강의 위협에도 귀한 시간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쏟아주신 우리 목사님께 너무 감사드리며 또 주님 닮은 선한 영향들이 우리에게, 우리 성도들에게 모두에게 아름답게 스며들어 가는 것 같습니다. 붙잡아 주시고 안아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